마무리. 빨딱 벗은 이 베누스 햄을 볼 때마다 제 몸이 이상해져요. 아, 까비. 드디어 셰덴도 오고요가 끝나는구나. 융합석 변환. 뿅! 세트픽에 에픽 있으면은 고유로 rarity 옮길 수 있어요. 아, 맞아. 그러네. 여기에 새로 나왔었지. 아, 그러네요. 이러면 되는 거야? 오? 야, 나 그럼 다른 캐릭터도 될 것 같은데? 얘도 남는 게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
오늘도 좋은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넣고, 넣고. 갓겜이다, 갓겜. 잘 만들었네. 오케이, 그럼 얘까지 됐고. 이렇게 되는 캐릭터들이 좀 더 있었을 텐데. 얘가 됐었을 거예요.
저는 하고 있어요.
이 친구가 신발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쵸. 베누스 신발이 있단 말이지. 이거를 단일 부위 생성을 해주고, 후후후후후후. 그리고 이거를 착용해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얘는 세포가 아마 부족했을 거예요. 그쵸? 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어? 야, 생각보다 많이 부족하네? 야, 잠깐만. 너무 생각 없이 했다. 야, 이거 어떡하지? 보장 세트픽을 업그레이드하시죠. 그래야겠다. 나중에 어차피 그거 하면 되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걸 업그레이드하면 되겠구나. 근데 개수가 부족한데요? 아, 잠깐만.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걸로 사면 돼. 아, 이것도 없네? 아, 잠깐만. 이거 얻을 수 있는 것도 뭐 있죠, 님들? 악몽의 잔에 얻을 수 있는 거. 아, 아니야. 이거 이번 주 안 샀을 거야. 아, 다행이다, 씨. 와, 진짜 조질 뻔했네. 세트. 와, 오케이. 이러면은 20만 올리면 되죠, 조율. 한 개. And 두 개. 오. 자, 이러면은 두비두바 던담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얘는 143억, 147억. 쭉. 자, 오, 얘 199억이네. 야, 잠깐만, 199억이요? 아, 이거. 아니, 잠깐만. 그러니까 검기도 229억이네? 아니, 얘는 심지어 8,959만인데? 이러면 얘네 스펙업 개마려운데? 아니, 얘도 118억이네? 얘도 118억이네? 아니, 애들이 다 왜 이러죠? 아, 야, 근데 이거 개불편한데? 아, 이거 뭐 어떻게 하지? 아, 12증폭 진짜 할 돈이 없어요. 나 진짜 이게 한 번에 성공하면 상관이 없는데 진짜 돈이 없어서 안 돼. 나 지금 이거 터지면 이거 11증 복구하는 거 진짜 진짜 못할 것 같아요. 아, 잠깐만. 근데 1억 6천이면은 어떻게 복구는 되지 않을까? 1억 7천만이면은? 1억 7천만이면은, 아, 나 근데 며칠 전에도 그 11증 하다 터졌거든? 어제도? 딱 증복권 딱 두 개만 삽시다.
A few moments later.
자, 증복권 5개 슛. 제발 한 번에 복구. 저 진짜 살고 싶어요. 간다, 님들. 아, 진짜 230억 찍는다고 이게 뭐하는 짓이냐, 씨발.
<laughs> 미친! 이게 한 번에 가네? 아, 근데 이거 하나 가면 이거 두 개도 가고 싶은 거 알지? 아, 근데 좀 그동안 억까 좀 심하긴 했어. 한번 봐볼까요? 아니, 기존에 봐봐요. 3성공 18실패. 아니, 성공률이 30%인데 14.3%였어. 5개면은 11장 하나 정도는 복구되지 않을까? 아, 좆됐다. 그래도 골드가 좀 있으니까 일단 복구해봅시다. 야, 뭐하냐? 아니, 70% 맞음? 아니, 진짜 개어이 없네.
안녕하세요.
아, 내가 건드리면 안 될 거를 했구나, 씨발.
힐이라고 해요.
내가 왜 했을까, 이거를. 우우우우. 바로 시작합시다. 와, 이거 진짜 말이 안 되네. 11증조차도 찍기가 어렵구나. 아, 남은 거 아니면 갔으면 좋겠다. 오케이. 이건 뭐야? 마왕단은 합류하라. 오? 아니 선생님 6,000개나? 아니 너무 감사해. 진짜 고맙게 잘 쓰겠습니다. 좋은데 쓸게요 선생님. 12증 하나 성공하기 미션. 선생님 이거 10,000원이면 저 안 할 것 같은데요? 12증 한 부위 성공하기 10,000원 미션이면은 이게 수지 타산이 너무 안 맞는 거 아닐까요? <laughs> 물론 이제 미션이 안 걸리는 것보다 낫긴 하지만, 아 이거 진짜 자동으로 연출 표시 안 한 좀 이거 한번 클릭하면 좀 접속 종료할 때까지 좀 해줘라. 아 나 진짜 이거 개 짜증나요. 아 이거 연출 표시 안 함 좀 이거 해놓으면은 좀 끌 때까지 좀 그거 좀 되라.
안녕하세요. 힐이라고 해요.
아우 진짜
마법을 더 해볼까?
제발. 아 씨발. 아 나 이 진짜 미쳐버리겠네. 야 이거 맞아? 70 아 그냥 박아. 아 나 이거 진짜 화딱지나서 못하겠다. 그냥 가내수공업으로 가겠습니다. 제발 이번에 딱 복구하고 끝내자. 아 족됐네. 아 4천만 골드면은 절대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찐 마트하고. 자 마지막 가보자. 노 이럴 것 같더라 씨발. 아, 일단은 저거는 언젠가 나중에 다시 복구합시다. 지금 방법이 없네.
아니 선생님 또 왜? 아니 로프로 장비 10증 폭권. 아유 감사합니다. 4개 중에서 과연 하나라도 붙을지. 아 제발 되면 좋겠다. 지금 호재햄이 남긴 유산 제가 잘 싹싹 김치 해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치웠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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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끝났네요. <laughs> 그냥 녹아버렸는데? 아 그래도 내장 후원 아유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어쩔 수가 없다. 야 이러면 오히려 딜 떨어지는 거 아니야? 씨? 가만 생각해보니까? 229억 8,900만. <laughs> 아 씨발. 데미지가 떨어졌어요. <laughs> No! 230억 찍으려다가 228억이 되었구나.
A few moments later.
자, 9개를 싹싹 김치를 해서 10증만 가보자. 그러면은 애야. 아니 오르락 내리락 반복하지 말아다오. 아, 안돼. <laughs> 아니 씨발. 아니 선생님 이거 좀 너무한데요? 아 오케이. 남은 골드 다 박자. 그냥 무소유 가겠습니다. 예, 무소유로 남은 골드까지 다 깔끔하게 박아서 어디까지 가나 보자.
언니, 오빠! 좋은 물건이 들어왔어요.
자, 8증 5. 오, 야 10증 복구 완료. 어? 생각보다 빨리 됐는데? 야 이러면 얼마냐 데미지? <laughs> 씨발. 사람을 미치게 만드는 숫자구나 이게. 오. 아니 뭐야. 아니 응애 돌멩이님. 아니 이거 또 십시일반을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서 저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 잘 쓰겠습니다. 오케이. 이 염원에 힘입어. 알겠습니다. 11증 복구할게요. 예.
A few minutes later.
4개 살 수 있네요. 근데 4개 산다고 해도 골드가 없는데? 4개 사서 그럼 2개는 팝시다. 2개 팔아서 골드를 좀 챙기는 거임. 제발요 선생님. 이제는 제가 붙어야 돼요. 지금 11증 3번 터졌냐? 2번 터졌냐 오늘? 아 진짜 미치겠네. 그럼 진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난 진짜 이거 방법을 모르겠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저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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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라는 걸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쩌라는 걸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쩌라는 건가요? 어쩌라는 건가요? 어쩌라는 건가요? 어쩌라는 건가요? 어? 사람을 미치게 만드는, 어? 어쩌라고 어쩌라고 어쩌라고. 지금 이거 터지면은 지금 4번 터지는 거 알지? 11증 가는데. 어?
아, 야, 이거 안 팔려서 다행이다. 응, 내가 쓸 거야. 아니, 뭐야, 시오리오님. 아니, 또, 이런 십시일반이 또 모여서. 응? 아, 선생님, 저 1000만 골드. 아, 너무 감사하고 잘 쓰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그 십시일반이 모여서 시영이가 11증을 다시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걸로 하고 남은 180만 골드는 뽀지로 가져갈게요. 고맙다. 아, 씨. 아, 진짜 미치겠네. 내 인생에 봉자란 다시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오케이, 딱 8만원만 깝시다. 빠라바밤빰. 오, 15까지? 아니, 게이득 봤는데, 오늘? 확실히 다이아가 잘 뜨긴 한다. 내 오늘 믿겠어. 아, 이 미친 새끼 이제 골드 좀 쳤다고 바로 억까하네, 증폭. 야, 억까 그만해. 아니, 야, 장난치지 마. 벌써 지금 4천만 골드 빨렸어. 이 미친 새끼. <laughs> 아, 좀 붙자, 11증 좀. 이번에 실패하면 5펑이야, 5펑. 아우, 이제 붙었네, 미친. 근데 이렇게 막상 11 오니까 12 가고 싶은 거 알지? 아니, 근데 참아. 참는 게 맞아. 1억이면은 복구 되지 않을까? 10일까진? 아, 오케이. 일단은 12증은 제가 좀 돈 좀 다시 벌고 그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번 증폭조는 여기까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죠.